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. 중국에서 온 입국자 중 장기 체류 외국인과 내국인은 단기 체류자와는 달리 입국 하루 안에 거주지 보건소에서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요. 어제 울산에서 중국발 입국자의 감염 사실이 처음 확인된 이후 추가 감염자가 나왔는데 두 명 중 한 명꼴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보도에 주아랑 기자입니다.
중국발 입국자에 대한 코로나 검사 의무화 시행 이후 오늘 영 시 기준으로 집계된 울산 지역 중국발 입국자는 모두 스물여섯 명. 이 중 열네 명에 대한 피씨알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어제 처음으로 세 명의 감염자가 발생한 데 이어 추가 감염자 다섯 명이 더 확인됐습니다. 지금까지 울산에서 중국발 입국자 여덟 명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건데 누적 양성률이 오십칠 점 일 퍼센트입니다. 나머지 열두 명에 대한 검사 결과는 이르면 내일쯤 나올 예정입니다. 울산시 보건당국도 중국발 입국 확진자 검체에 대한 변이 검사를 진행하는 등 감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
입국일로부터 이십사 시간 내에 피씨알 검사를 하기 때문에 그 지역사회 전파는 그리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 특히 중국발 해외 유입 확진자 검체는 변이 검사를 진행하여.
하지만 시민들은 겨울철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중국, 미국 등 해외 변이 소식으로 불안하기만 합니다.
너무 불안하고 텔레비 볼 때마다 다시 그런 소식이 들어올 때마다 마스크는 언제 벗지 하면서도 집에서도 이제 마스크를 안 벗고 있거든요.
울산시 보건당국은 울산의 동절기 추가 접종률이 팔 점 육 퍼센트로 여전히 낮은 상황이라며 코로나 감염과 중증화 예방을 위해 백신 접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주아랑입니다.